준비가 된 것 같으니 전체 배우님들 사진 먼저, 네, 사진 먼저 찍겠습니다. 네, 최대한 뒤쪽으로 붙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기자님들 카메라 기종이 좀 좋으셔가지고, 네, 가운데로 살짝 모여주시고, 네, 자, 정면 한 번만 봐주시고요. 자, 기자님들 왼쪽 오른쪽 필요하세요? 아니요. 네, 필요하세요. 네, 그러면 왼쪽부터 먼저 봐주세요. 이쪽 배우님들 기준으로 왼쪽 먼저 봐주세요. 네, 오른쪽 한 번만 봐주십시오. 네, 좀 고전적이지만 마리퀴리 화이팅 포즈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마리퀴리 화이팅! 가운데 봐주시면 되고요. 네, 왼쪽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까? 화이팅 포즈로. 네. 네. 오른쪽 한 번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전체 배우님들 단체 사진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라듐 시계 공장에서 불철주야 밤낮 일하고 있는 배우님들을 좀 모셔볼까 합니다. 조시 바르다 역의 김아영, 이혜지 배우님, 폴 베타니 역의 장민수, 이상훈 배우님, 아멜리에 마예프스키 역의 서혜원, 주다온 배우님, 마르친 리핀스키 역의 송상훈, 조훈 배우님, 알리샤 바웬샤 역의 이윤선 배우님, 레흐 노바크 역의 이찬열 배우님입니다. 정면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열일하시는 불철주야. 네. 좌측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우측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까?
예, 눈을 크게 뜨시라는 네, 옥주현 배우님의 조언이 이어졌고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피에르 퀴리 역을 맡은 박영수 배우님과 임별 배우님을 모셔볼까 합니다. 예, 마리 퀴리의 연구 동반자이자 다정한 남편이지요. 네, 정면을 쳐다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두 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연기력이 정말 좋으신 배우 두 분이시고요. 좌측 한 번만 쳐다봐 주시겠습니까? 예, 조금 더 친한 척을 조금 해주시면, 예. 네, 우측 한 번만 쳐다봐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는 예, 잘 나가는 예, 사업가죠. 루벤 디퐁 역의 김찬호 배우 그리고 양승리 배우, 예, 비즈니스맨의 포즈를 연출하고 계신데요. 비즈니스 매너가 투철한 루벤 디퐁 역의 두 배우님들입니다. 네. 예, 그 상태 그대로 왼쪽을 한번 봐주시면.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오른쪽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정중 끝까지 비즈니스 매너를 잘 지켜주시는 사업가 우리 대표님들 잘 만나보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안느 코발스키 역의 배우님 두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히어라 배우님, 이봄소리 배우님. 네, 안느 코발스키 역, 예. 네, 감사합니다. 농기구를 사는 것이 꿈이었던, 네. 감사합니다. 저 왼쪽 한 번만 <laughs> 봐주시겠어요, 배우님? 네. 네, 예. 손하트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 또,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마리 스클로도프스카 퀴리 역의 두 배우분 옥주현 배우님, 김소향 배우님, 김소향 배우님, 옥주현 배우님, 네, 뭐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먼저 쳐다봐 주시고요. 두 분이 사이가 참 좋으신 실친 사이셔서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좌측 한번 쳐다봐 주시겠습니까?
네, 마리퀴리 선전 문구를 가지고 나와주셔서요. 감사합니다. 오른쪽 한 번만 네, 쳐다봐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추가로 필요하신 컷이 있으실까요? 없으십니까? 네, 마지막으로 배우분들 전체적으로 인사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리퀴리 tryout부터 재연까지 네, <laughs> 프로 마리러에 빛나는 예, 네, 김소향 배우님께서.
아, 우리 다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저희 시츠프로브 현장을 찾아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tryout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세 번째 마리퀴리를 여러분 앞에 올리게 되었는데요. 정말 누구보다도 너무 감격스럽고 진짜 영광스러운 순간입니다. 여러분, 저희 배우들 모두 새로 참여한 배우들 그리고 기존에 함께했던 배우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 창작 뮤지컬에 이름을 걸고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많은 관심과 사랑, 뜨거운 격려 부탁드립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그럼 오늘 시츠프로브를 찾아주신 기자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좋은 기사, 예쁜 사진, 좋은 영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7월 30일부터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공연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